화장실 뭐야? 저 밖에 나가면 바로 있어. 맨 왼쪽에. 어. 아, 아, thank you.
너 너가 걸리면 내가 안으로 하고 하니까
아, 아, 더워.
들어가면 바깥.
어?
자신 있나?
왜?
우리는
다시 나와줘.
라이언 라이언 최소
투숙 투숙 갔나?
거기 대기타는 되는데 화장실.
아, 나이스. 아이.
들어가 있어.
야, 발밑에 와도 돼. 이소리 발밑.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일 차
하나 간다. 다시.
형이 신입이 일반
우와 씨.
아, 걔는 나왔어. 경호비 받고
아.
그래서 어디?
아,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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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아, 과에서 나도 과에서 인천에
발밑에 놔줘. 발밑에.
시월 달 시월에 시월에
소리. 잘 받아줘. 잘 받아줘.
근데 나는 빨리 빡센 거만 없어. 걱정한 거? 존나 무리한 거? 이제 이 개월 차, 이 년, 이 개월 삼 년 차인데 아 아,
수비. 공격 반대. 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병장
민서 가운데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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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니 아니 병, 병장 일 년 하면은 나 기록 나가. 그래가지고 병장 일 년 채우고 나가려고. 서울에서 한 육 개월? 일 년 가까이 있다가 서 인천은 다 금방 금방 오다 하더라고. 우리 다 서울에 있으면 인천 아니 그게 그게 걱정이야. 인천 넘어왔는데 인천 서부청이나 서부서나 이런 데 가서 그거 그게 중요한데.
내가 아무리 봐도 결혼해가지고
사이드 가지마, 사이드 가지마. 아, 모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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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야, 여기, 여기 모여봐. 아니야, 중앙선까지.
많으면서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제
와, 캐피. 아,
근데 이제 집회 있거나 하면 휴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니 이게 상대가 공 찌를 것 같을 때 내려와.
나이스 나이스.
야, M
나는 일단 지금은 집 가까운 삼산 삼산 아니면 대학이 두 개가 가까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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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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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좋아.
제일도
뒤로 벌려. 해, 해, 해. 연자 뒤에 봐도 돼, 뒤에 봐도 돼, 연자 뒤에 봐도 돼. 야, 라인 내려, 다 라인 내려. 다 라인 내려.
천천히 천천히.
자, 내려왔다 다시 해봐. 내려왔다 다시 해봐.
사백 사백 사백.
불 뜰게.
여기 여기 뒤.
올라 올라와 올라와자. 이제.
어, 있어 왜? 아깝다 골대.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여기. 들어간 줄 알았어.
나도 들어가. 근데 이게 그거 페널 아니야?
페널이긴 했어. <laughs> 걸렸어. 차고 걸렸어. 근데 슛이 너무 잘 가서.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슛을 못하고 걸렸으면.
그러니까. 아씨.
뭐 한 거야 이거 지금? 뭐야?
누구야, 민석캠. 아니, 상대팀 분들 너무 잘 보셔.
아 마- 저번 쿼터 할만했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도 한 두세 골은 들어갈 만 했는데 얘는 골은 약하네. 아, 지환이가 그냥 아까 그냥 대각 꽂아버리고 터졌는데. 야, 근데 그 자세에서 그게 슛이 돼?
그거.
나였으면 넘어짐.
근데 안 갔잖아.
아니야, 잘 갔어.
근데 너무 슛을 아껴 우리 공격수들.
아, 맞긴 해.
때리라고 때린 거야 그냥. 우리 때리라고.
잘했어. 시원했어.
이런 거 세게 줘야 돼 이런 거는 움직이면.
야, 이번에
와 미친 새끼. 슬라이딩 걸어버리네.
백파이 하면.
라인 올려봐, 라인 올려봐, 라인 올려봐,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라인 유지해.
더 따끔해.
우리 앞만 보는 거 좋지 않아, 진짜로.
뒤에 한 명 간다. 민우 뒤에 한 명 간다. 뒤에 한 명 간다.
간다, 뒤에.
쟤 뭐해, 준이가.
응?
가슴 태핑하다가 놓쳤어.
영환이?
어.
어우, 이것도 웃기더라.
왜? 그런 거 같아. 힘들다.
좀 많이 떴어. 전반에 내가 거의 주로 내가
전반 대가리 맞고 나갔는데. 한 삼 분 뛰고 대가리 맞고 나갔는데.
내 거가 직전
아, 방금 짧은데. 안토니 같았어.
미친 거 아니야? 연습한 거 아니야, 그치?
경훈이가 오늘 좀 위험하게 한다. 뭐해? 센터백이 저렇게 위험하게 하면 안 되는데.
이따 말해봐.
아, 경, 방금 이게 경훈이가 터치 잘못해서 뺏긴 거야.
그러니까 이따가 말해봐.
어. 몇 분이야? 사 쿼터 십 분? 반박 하나 보자고. 이거 반박할 수 있나 또?
잘 보고 싶겠다.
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출.
아깝더라. 서해선으로 갈아타서 서, 소, 소세우역에 내려서 택시 탔거든? 오 분, 육 분인가 그랬던데.
어, 버스를 타지.
난 버스 타면 너무 더워.
요새 버스가 더 시원하던데, 알아?
응?
요새 버스가 더 시원한 거 알아?
근데 그,
버스 기사 아저씨 존나 깜빡 요새.
그, 그 있잖아. 버스가 이미 땀이 나면 안 멈추는
아, 알지.
버스에서 그게 안 돼. 사람들이 다 보여.
어, 그지. <laughs> 어, 뭐야, 오늘.
뭐, 엉덩이 왜 그래?
왜 뭐해? 뭐 뛰기 싫은 거야? 힘들어서 그런가?
그지? 다 떴잖아. 심판하고.
가자 해야 되나? 오늘. 근데 왜 쿨한 척하냐? 안 힘들어? <laughs> 응.
저분들은 체력도 좋은 것 같아.
응. 인원도 없어, 그리고. 안 힘들게 차니까. <laughs> 아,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고.
체력이. 아, 근데 잠 잘. 아파.
아, 이게, 이 잡고 이 중앙 걸쳐가는 게 너무 없다, 우리는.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커트는 정신이 아니다.
아. 뭐 하자, 안 궁금해.
똑같다 너.
<laughs> 안 궁금해.
아, 나쁜 말 아니야.
못 느꼈어, 뭘 느꼈어.
그건 아니야. 우리가 열세잖아.
응.
밖에서 잠시만 너무 존나 신나니까.
공격적으로 딱 해갖고 체력 갈라서 압박해 딱 가는데 내 마지막 똑같은 느낌.
그지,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룰은 달리다가 이제 차야 그래도 체력 관리가 되는데 그 상태로 뺏겨.
응, 그지 그지. 슛을 해야지.
그러면 너네는 이미 그 공격 한 번 하려고 체력 다 써서 이러고 그러면 또 가운데로 걸어와.
그지
그러면 얘네는 또 그대로 또 수비하면서 체력 갈려요.
그지.
그럼 또 너네랑 여기랑 또 간격이 벌어져. 그럼 공을 뺏으면 다시 너네는 이제 다시 ROMA 화이팅!
그지.
간격 채우려고 다시 개같이.
둘 중 하나 해줘야 돼. 근데 난 솔직히 개, 그 삼 퍼센트 개같이 하는 게 맞다고 봐.
응.
왜냐면 상대 수비가
그러니까 내 말이 이제 체력이 갈리면 그 빨리 그 마무리를 하고
그러니까 갈리더라도 나는 압박이 맞다고 봐. 왜냐면 상대 수비가 내가 해본 이유가 압박이 약하더라고. 터치가 압박하니까 뭐야 왜 갑자기 왜 쏘는 거야.
한 살짝으로
이거 올려야 되는데 빨리 올려 빨리 올려야 돼. 왼발이잖아.
깜짝으로 확 돌려서 얼굴 한번
여기 정신 아니야. 오줌 싸고
미친 거 아니야?
참자 십 분만.
와, 여기 비린다고 목이 좋대. 그러니까
안 돼요?
피가 개 써야겠다. 야, 유난히 목이 많다 여기 산에
그지? 산에 이제 라이트 <laughs> 여기밖에 없잖아.
아, 최근에 목을 못 봤는데 그렇게.
아 그래서 산목이어서 개 아플 텐데 이거 물리고 나면.
원래는 내려 내려 내려. 다음 주에 끝나는데 그냥 내려가. 이건 출발이야. 동생 이건 출발이라고. 아, 양주는 그래도 어, 아, 넌 집에서 안 다니고 내가 어차피 부인 아파트 가가지고
수현 목소리 귀엽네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어, 내일은 광주에서 지금 전라도
제발. 아, 열어야 돼 열어야 돼. 지금 열어야 돼 지금 열어야 돼. 좋다.
죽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아,
아, 지금 교육 듣는 거라서
제발 제발 가르치는 거.
거기서도 맨날
누구였어? 민재인가?
어. 산에가 되게 시골
어, 스타일 아니야.
뭐야? 할인이야?
어, 어.
아프겠다 저거.
발로 막았던 거.
응.
근데 키퍼가 아니면 발이 나갈 수밖에 없긴 하더라. 나도 키퍼.
하림이 키퍼였어.
그래? 알아 알아.
키퍼.
중학교 고등학교 때 키퍼였지.
중학교 때 키퍼 출신. 그 미들스타 키퍼도 봤어. 아니 공격도 보고 키퍼도 보고.
아니 나 피, 피치 갔을 때 하림이 골키퍼로 봐 기억하거든. 그 픽사 갔는데 처음 봤을 때 키퍼, 키퍼라고 빽가가 수가 줬거든.
어.
뭐야, 민성이 수비구나.
어 좋다 좋다 좋다. 아이고.
어, 순영이 형 힘 다 빠졌다 지금.
풀커터야? 순영이?
거의 그럴걸?
거의 거의 키퍼였던 거.
힘 다 빠졌을걸 지금? 아 근데 진짜 승환이 수비 개더럽게 한다. 발 존나 넣어. 승환이 발 존나 넣어. 나한테 빰대 때렸어.
몸이 뛸 때마다 달라서 옛날처럼.
어.
근데 사실 저렇게 해줘야 되긴 해. 발은 아니더라도 약간 좀 부딪혀줘야 되는데 우리 약간 너무 매너 축구야.
또 맞긴 해.
컨트롤.
중앙에서는 좀 빡세게 해줘야 돼.
그러니까.
어, 나왔다. 아, 나왔다. 경드리블 나왔다. 흥분했다. 흥분했다.
누구야 누구야?
흥분했다. 경드리블. 얘 끝나고 자랑한다. 봤냐고. 어, 어, 끝나고 경훈이
누구?
경우.
그냥
봤냐고 자랑한다. 어?
아 누나 뭐하지? 여기 새끼.
한 번만 좀 돌아보지. 그러면 이게 딱 끝났는데. 아쉽구만.
확실히 지환이랑 순영이 형이 그 반대 전환이나 움직여 잘 돼.
이 커터처럼 그냥 우리들 미드필더 봤어야 되나? 그게 제일 잘 되는 거였나? 그 판만 비겼나?
아니 근데 지환 너 톱 좋았어.
<laughs> 아니 경훈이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이번 판 유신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아 뭔가. 나만 그래?
저걸
응. 내일 물어봐줘 진짜.
뭐, 뭐, 뭐. 아, 지금 그 사람 문제가 아니야.
유신아. 어.
입냄새가 개 잘릴 기세인데.
왜?
아, 진짜 그 정도는 아니고. 우리 그 사람, 아, 우리 그 사람 때문에 오늘 직원들 다 개빡쳤어.
아 기대되게 하지마 그런 말. 왜?
특히 그 임산부가 개빡쳐서 그런 말 안 해. 그 사람 되게 착해. 성격 되게 좋아. 아줌마 성격이 있어.
하하. 아, 맞네. 맞네.
뭐야 이거?
아 이것도 콜해 왜?
있을 텐데.
알람 울린다.
계속 울리네.
소리 끄고 봐.
누가 이렇게 찍어? 응?
소리 끄고 봐.
아, 그게 아니라 녹음이 안 돼. 우리가 말을 하는 걸 못 찍어. 못 찍을
벌써 십구 분 지났는데? 뭐냐?
왜 저러냐? 시간 너무
딱 승환이처럼 차야 되는데 미드필더들이 다 안전하게 딱 바퀴 줄여주면서.
승환이? 승환이 어떻게
다 맞추면서 이거.
어,
<laughs> 어른 됐네?
어. 근데 확률이 높아지긴 하겠지. <laughs>
청소년
어.
좋다.
잡아놔야 돼, 잡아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일 대일이잖아, 앞으로 가.
아니야 아니야.
했어, 했어. 귀여워. 일 대일이잖아, 앞으로 가야지, 민석이 형. 앞으로 가, 민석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가, 가, 가. 아니, 갔어야 돼.
야 거기 쌓았다. 야, 너 뺏기는 없어. 뺏기는 없다고.
선생님이 화내지 말라는데 왜 자기가 제일 화내냐? 아니, 화내지 말자는 새끼 화를 제일 많이 내고 있어 지금.
근데 하나님 뭐, 뭐, 뭐라고 말하는 거야? 내, 내려오지 말라고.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가라고.
아, 천천히 가라고.
어.
그만해.
삼목이어서 존나 이거 개셀 거야.
그러니까 손목이 세다.
왜, 왜
어.
또 왜 줬어?
너, 너는 내려, 내려.
아유, 아프겠다.
<laughs> 진짜 착해졌는데? <laughs>
아니 하영이가 약간 소리 높이는 거 애들이 안 들어가지고 잘 안 들리니까 들으라고 약간.
아니 이거 그 기본적인 이 연습 있어야 돼. 잡고 앞이 아니라 옆을 보자. 이게 있었는데 옆을 아무도 안 봐. 옆 뒤만 봤는데 진짜 앞만 봐가지고 힘들게 간다. 저 누구야? 민규랑
재명이.
재명이야? 재명 아니잖아.
재명이야.
재명이야?
헤딩하잖아.
재명 아빠가 딱 저러거든.
재명이 아버님도
누가 차는 거야?
경찰이야.
재명이 아버님도 현진이?
<laughs> 현진이야? 잘 차는데?
와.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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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각만 줬으면 나쁘지 않았는데 너무 정면했다. 아, 저 개새끼들 오늘 옷 갈아입고 오는 거 봐. 씨발.
아, 나, 나 다시 헬스 시작해야겠다.
야발 존나 무슨 새끼들.
아, 저거 이게 이게 운동 두 달 쉬었더니 몸은 가벼워졌는데
잡았어.
그건 집에
몸이
내가 더러운 거야? 모기가 더러운 거야?
내가 생겨난
둘 다일 수도 있잖아.
높은 확률이야.
어, 좋아. 아무도 없어.
소리 나네.
여기 아무도 없어. 말 좀 하자! 말 좀 하자!
용병이?
어. 말 좀 하자. 승환이가 밑에서 봐야겠다.
승현이 좋다.
나는 승현이랑 좀 공격적으로 쓰고 싶은데 이제.
신영이요?
어. 답답한 답답해하는 것 같아. 내 아래서.
승현이 형님은 어디 가든
잡을 수 있을까? 어, 뭐야 안 잡아? 어, 어, 돌아, 돌아.
인생.
아니 자꾸 해. <laughs>
칠 분 남았다.
어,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이 분.
아, 아니야.